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이 하이파이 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591원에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우상향 해주고 있고요. 고가는 619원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하이파이 코인의 분석, 수익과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이렇게 숫자 1번 남겨주시면요, 선착순으로 한정 단기간에 큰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8월 17일 목요일이죠. 숫자 1번 남겨주셔서 자, 급등코인, 이 그로스톨 코인 문자 보내드렸었는데요. 매수가는 530원, 목표가 700원, 목표 수익률을 30% 이상 챙겨가시고, 그로스톨 코인이 하방 경직이 강하고 지속적으로 매집봉 출현해주고 있으면서 거래량 확장과 동시에 호가차 물량 받쳐주는 작업이 포착되었기 때문에 단기로 강한 펌핑이 나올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당일 기점으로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와주면서 단 하루 만에 목표 수익률 30% 달성했고요. 그리고 최고가 기준으로는 이런 식으로 40% 가까이 38%라는 수익을 챙겨 가셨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문자 주시고 함께 참여하셔서 큰 수익 보셨을 텐데요. 축하드립니다. 현재까지는 상승 추세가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 최종 목표가는 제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테니까요. 전량 매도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외에도 함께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이런 식으로 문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단기 급등 종목 놓치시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하이파이 코인 차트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이틀 전 영상 그리고 어제 영상에서도 지속적으로 이 하이파이 코인 이런 식으로 ascending triangle 나오면서 앞전 이 윗꼬리 구간, 이 윗꼬리 구간까지는 try 한다고 이번 주 내내 강조 드렸었는데요. 제가 이 4일 전 영상에서도 이렇게 이전 이 윗꼬리 구간까지는 무조건 간다고 말씀드리고, 이 3일 전 영상에서도 이런 식으로 수렴 후 급등이 나온다고 강조드리면서 어제 영상에서 재차 ascending triangle 패턴이 나오면서 이런 식으로 급등 후 앞전이 윗꼬리 구간 이 캔들까지 급등 임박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어제 영상 보겠습니다. 삼각수렴의 ascending triangle 만들어주면서 이 수렴의 변곡 끝자락 도달했습니다. 지금 위치에서 장기 이평선 이 구간이죠. 이 구간 기점으로 돌파 나와주면서 이전 이 윗꼬리 구간 급등 나올 수 있는 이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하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전 이 윗꼬리 구간까지 단기 수익을 가져간다 해도요, 최소 20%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 정확히 말씀드린 대로 이 ascending triangle, 이 ascending triangle 패턴이 적중했고 이전 이 윗꼬리 구간까지 이 펌핑 나왔습니다. 영상 보고 하이파이 진입하신 분들, 그리고 연락 남겨주셔서 정보방 입장하신 분들은 제가 또 따로 이렇게 오후 7시 41분이죠. 급등 시그널이 포착돼서 실시간으로 이렇게 하이파이 코인 추천드렸고, 목표가는요 자율매도라고는 했지만 추세가 좋아서 제가 정보방에서 끝까지 홀딩 하시라고 다시 잡아드렸습니다. 이 차트 보시면요, 제가 추천드린 기점이 오후 7시 41분이죠. 오후 7시 41분인데 정확히 이 기점으로부터 곧바로 우상향 해주면서 결국은 강한 급등이 나왔죠. 현재까지 16%가량 수익이실 텐데 수익 축하드립니다. 제가 정보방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현재 이 상승 추세 잘 받아주고 있기 때문에 전량 매도하지 마시고요. 홀딩하셔도 되는 관점은 동일하고, 만약 이 주체 세력, 이 수익 실현 크게 나오는 구간에서부터 제가 매도 사인 드릴 테니까 이 고점 구간마다 조금씩 비중 매도하면서 이 잔여 물량은 이 최고점까지 들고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하이파이 코인 제가 추천드렸던 게 이미 이 4일 전부터 말씀드렸는데 이 바닥 타점 이 구간 추천드렸었던 이 구간에서는 관심 없으시다가 현재 이렇게 강한 펌핑이 나오고 나서 진입해도 되냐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지금은 단기 고점이기 때문에 무작정 매수하시면 안 되고, 제가 알려드린 이 바닥 타점 이 구간에서 잡으신 분들이 조금씩 수익을 실현하는 구간이니까요. 신규 진입은 눌림 나오는 단기 바닥권이 형성되는 구간에서 이 스탑 로스를 짧게 잡고 수익 가져가야 되고, 초보자 영역이 아니기 때문에 무작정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이 부분은 제가 주체 세력, 이 피날레 펌핑이 크게 나오기 전에 한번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버리는 이런 힙소 패턴 나오는 구간에서 재차 진입을 할 수 있게 최저가 타점 잡아 드릴 테니까요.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남겨주시면 궁금하신 점들이나 도움받고 싶으신 부분들 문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이 수익코인 매수 타점 알고 싶습니다. 남겨주셔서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코인은 현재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고 긴 시간 동안 바닥을 잘 다져 주었기 때문에 앞전 구간의 조정분만큼의 되돌림 반등이 임박했다고 보여지고 695원 부근에서부터 물량 담아가시길 바랍니다라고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개인 매매 하시면서 수익을 조금 봤는데 지금 전부 다 마이너스라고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연락 남겨주셔서 제가 매매 포트폴리오 다시 잡아드리려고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현재 상태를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걸 확인을 해야지만 어떤 코인은 보유하고 추가 매수하셔야 한다 또는 손절하시고 다른 종목 갈아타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화 전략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이외에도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제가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가 결국 주체 세력, 고래 세력의 매집 물량, 자금 움직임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 또는 하락 주도해 줄 수 있기 때문에요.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 코인명과 그리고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래 세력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 알 수가 있고요. 거래소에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건 바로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을 한다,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한다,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우리는요, 이 정보, 이동되고 있는 이 정보를 미리 알고 간다면 앞전에 제가 추천드리고 큰 급등이 나왔었던 많은 알트코인들이 있죠. 그 코인들도 지속적으로 이 물량이 이 지갑으로 이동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서 정확히 그 기점으로 강한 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이 대규모 물량이 거래소가 아닌 이 지갑으로만 이동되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다고 누누이 강조드리면서 재진입을 추천드렸던 거고요. 이 하이파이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이 하이파이 코인의 이 주체 세력이 매도를 하기 전에는 이 거래소로 물량을 이동하게 되겠죠. 만약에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된다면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고 정보방에 가장 빠르게 여러분들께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것 없고요. 유료 리딩방 이런 거 아닙니다. 입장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제 말이 틀렸다 하시면 나가셔도 되니까요. 온전히 정보 교류하고 시황 분석, 종목 분석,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여러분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교육 자료도 함께 드리고 있으니까요. 빠르게 챙겨 가시고요. 하이파이 코인의 최저가 타점 그리고 최종 목표가 알려드릴 테니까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 제가 수익화 방법, 매매 전략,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단타로 이 정보방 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꾸준히 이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하셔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전에 문자 추천드렸었던 스텔라 루멘 코인처럼 또 추가 상승이 임박한 손익 대비 좋은 곳에 있는 히든 종목 또한 알려드리겠습니다. 하이파이 코인 과거부터 지속적으로 이런 식으로 떨어져 내려오던 이 하락 채널을 돌파와 동시에 상단 위에 있는 이 장기 이평선, 이 이평선까지 골든 크로스 해주고 안착해주면서 거래량 또한 앞전 구간의 이 강한 펌핑에 비해 현저히 작은 거래량으로 이렇게 상승 장악을 해주고 있다는 것은요, 매물대 정리가 잘 되었기 때문에 더 큰 추가 상승은 충분히 나와줄 수 있습니다. 다만 알트코인들의 특성상 큰 상승 전에는 일시적인 개인들의 물량을 이렇게 털어버리는 힙소 패턴, 가짜 하락이라고 하죠. 이런 모멘텀 나올 수 있고요. 급작스럽게 매집을 이어왔었던 이 주체 세력, 고래 세력이 이탈하게 된다면 추세 또한 하방으로 크게 무너질 수 있는 변수 있으니까요. 무지성 매매, 개인 매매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이 부분은요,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릴 테니까 걱정 마시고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요, 연락 주시면 제가 대응 방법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